내가 지금까지 총 다섯 번의 짝사랑을 했단 말이지.
그치.
열아홉 살 때 학원 조교쌤 짝사랑해서 수능 개판치고, 스무 살 때 학생회장 좋아했었는데.
그치. 속도위반하고 청첩장 돌렸잖아. 그때 너한테 축가 불러달라 했었나?
아니, 나한테 피아노 반주 쳐달라고. 심지어 나 피아노도 못 쳤는데. 그것도 다른 후배랑 헷갈려서.
그리고 학점 개판 쳤지.
덕분에 계절학기 꽉 채워서 다녔다. 스물두 살 때는 편의점 점장님 좋아해서 시제 빵꾸 난 거 메꾸다가 메꾸다가 파산 직전에.
울면서 고백하고 차였잖아. 와, 그때 너 진짜 진짜 제정신 아니었어. 깜짝이야.
여기서 끝이 아니다. 스물셋인가.
아, 너 스물넷 피방 알바 때
어. 그때 맨날 오던 단골 손님 진짜 잘생겨가지고 번호 물어보려고 <laughs> 마음먹은 날에.
여름방학 끝나고 교복 입고 찾았다며. <laughs>
어. <laughs> 나 깜빡 갈 뻔했잖아.
아니 그래서 뭐 무슨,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왜 계속 말을 돌려?
야, 우리 팀장님이 되게 다정하다.
야, 너 가만히 있어. 저, 내 생각에 내가 최동아 불러서 정신교육 좀 받자.
어, 안 돼. 동화는 사람을 찢어. 사람도 찢고.
그래서 저, 그 팀장 어느 부분이?
일단 일을 잘해. 응? 팀장님, 저희 김스타 등산복 브랜드 광고 계약 끝나지 않았어요?
어? 어, 한 세 달 전에 끝났지. 왜?
음, 아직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.
뭐? 나 봐봐.
저기.
아, 이 새끼들이 상도덕이 없네. 아, 지들이 재계약 짜내놓고선 어, 이미지는 왜 써?
무슨 일 있어요?
아니, 어, 지들이 예산 핑계로 재계약 잘하더니 어? 이미지를 아직도 쓰고 있네? 진짜 돌아버리게 진짜. 씨.
이런 경우엔 어떡하죠?
제가 해결할게요. 네, 실장님. 통화 가능하세요? 네. 아, 다름 아니고 그 지금 홈페이지 메인 사진에 아직 김스타 이미지가 사용되고 있어서요. 네.
아니, 월급 받는 팀장이 마땅히 해야 될 팀장의 업무를 하는 게 도대체 왜?
멋지지 않아? 제가 할게요라니. 믿음직스럽잖아. 일을 너무 잘해.
야, 너도 네 일 하잖아.
나는 그냥 일을 하는 거고 팀장님은 잘 하고. 어?
일단 알겠어. 그리고
음...
야, 그거는 인간이 가진 기본적인 사회성이고.
문을 잡아줬다니까?
아니, 그럼 뒤에 사람이 오는데 그냥 문을 닫아?
너 그거 무기징역이야. 나무젓가락을 챙겨줬다니까?
아, 뭐 인도 커리야? 너 손으로 컵라면 먹을래?
출근길에 내 커피까지 사다 줬다고.
와, 너 젓가락 떨어지면 그 새로 주워다 주면 결혼까지 하자고 하겠다?
무슨 소리야. 영어 유치원 알아볼지도.
너 그거 어? 맨날 밤새고 주말에 출근하고 일이 힘들어서 그래.
아니 왜 남의 직업 가지고 난리야.
그런 게 아니라 아, 원래 사람이 좀 힘들고 그러면 어? 남들이 좀만 잘해줘도 막 착각할 수도 있고 그렇다?
아니 팀장님은 진짜 다르다니까.
아, 이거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. 어? 넌 큰일 났다 이제.
뭐래.
연두 연우 hi.
오.
둘이 오랜만이네. 웬일로 날 먼저 부르고?
그 나 내일부터 출장이야. 아직 짐도 안 챙겼어. 최동환은 아직도 일이 안 끝났다고 하고 우리 김여진이랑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도록 해. 그리고 정신을 좀 차려라. 어? 나 간다.
무슨 일인데? 연두 남자친구 생겼어? 당했어?
야, 남자친구는 무슨. 아, 회사 팀장이 좋대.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.
중반 아니거든? 저 아직 초중반이거든.
이거 봐, 이거 봐. 너가 얘 좀 정신 좀 차리게 해줘. 아.
정신을 왜 차려? 연속 완전 좋지.
어우.
잘생겼어? 팀장이면 차도 있겠네.
아니, 야.
잘 가. 빨리 꺼져. 우리끼리 대화 좀 하게.
아니, 말리라니까 무슨.
가.
그러니까 우리 팀장님이 막 다른 사람한테 다 다정하진 않거든. 막 되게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그리고 피부가 까맣고, 아니 나는 원래 하얀 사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까만 것도 되게 멋있더라고. <laughs> 아이 그리고
연두야.
어?
짝사랑 재밌어?
어?
아니, 너 보면 항상 짝사랑만 하길래. 너 정도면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좋은데 왜 남자친구를 안 만들까? 혹시 누가 너 좋다 그러면 부담스러워? 아니면 내가 누구 소개시켜줄까?
아니 그게.
난 짝사랑은 못하겠던데. 남들이 날 먼저 좋아해줘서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짝사랑이 내 체질이 아니야. 들킬까봐 떨리고 전전긍긍하고 일상생활 안 되고 그런 거. 무엇보다 나 혼자 좋아하고 있다는 거. 그게 난 그렇게 자존심 상하더라.
그러면?
선수 치는 거지. 어떻게든 안 좋은 점 찾아보고 그것도 안 되면 못 볼 걸 다 보여서 얼굴 볼 일 없게 하고.
응? 왜?
그럼 대신 나는 시간 낭비할 일도 상처받을 일도 힘들 일도 없잖아.
짝사랑 그거 되게 힘들지 않아? 일단 난 힘들어. 자존심이 걸려있어서 그런가. 나 혼자 좋아하는구나. 이게 인정을 못하겠어. 아니, 그리고 따지고 보면 인정하는 순간이 있단 것도 웃겨. 사랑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. 근데 어떻게 사람들은 그렇게 딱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한다고 깨닫고 인정하지?
나는 그냥 그런 행동들이 계속되면 그러는 것 같은데? 그 사람이 눈앞에 없어도 자꾸 생각나고 나한테 했던 행동들 계속 곱씹고 그게 기분 좋고 음, 그러다 보면 설레고?
And 너는 그 설레는 게 그저 좋은가 보다. 체질인가 보네. 나도 너처럼 재고 따지는 거 없이 짝사랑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. 잠깐만. 아, 오빠. 오빠 지금 말투가 왜 그래? 삼십 분 연락 안 된다고 화를 낸다고? 한 시간? 한 시간이야 삼십 분이나 지금 여덟 시간씩 연락 안 되는 주제에? 너 진짜 어이없다.
짝사랑이 체질이라.
내 인생에서 김스타만 문제인 줄 알았는데 나상진 걔가 더 문제야. 대체 하는 게 뭐야? 어, 회식도 안 나와. 그 쉬운 인증샷 하나도 못 찍어. 운전은 잘해요?
거의 뭐 바퀴 달린 최고급 침대죠. 알겠으니까 이거 먹고 진정 좀 해봐요.
아니, 내가 진짜 진정을 안 하게 생겼냐고. 음, 약간 진정.
하나 줄까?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어, 그런 거 왜 물어봐? 물어본다 한들 내주세요. 할 수 있는 막내가 얼마나 된다고. 연두는 이거 먹어.
감사합니다.
미안. 내가 다음부터는 안 물어보고 그냥 줄게.
아니, 매니저가 배우를 닮아가면 어떡해? 누가 보면 걔가 배우인 줄 알겠어. 어, 대스타야, 슈퍼스타, 월드스타. 어머, 쏘리. 좋은 얘기도 아닌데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.
괜찮아요. 팀장님 일인데 뭐.
재수없어.
그래서 저만 좀 너무 하는 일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걱정이 좀 많이 됐어요. 상진 매니저는 촬영 스케줄 나가고 그러는데 저는 지희 팀장님이 하는 일에 반에 반에 반도 못하는 것 같아요.
막내니까 뭐.
음, 제가 너무 말도 많고 걱정도 많았죠. 죄송해요.
괜찮아. 네 일인데.
괜찮아요. 팀장님 일인데 뭐. 괜찮아. 네 일인데 뭐.
아, 연두, 진짜 컨디션 안 좋아 보이네. 뭐 커피 마실 겸 한 바퀴 돌고 올까? 그 저 옆에 커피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던데.
맞아요. 저번에 한 잔 샀는데 두 잔 줘가지고 당황했잖아.
아이, 그럼 나 해줘야지.
연두 줬어요.
아, 맞아요. 잘 마셨습니다. 저희 그 카페 갈까요?
가자.
하필 짝사랑이 체질이라.